자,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요 과정을 물어보는 문제. 그쵸? 먼저 요 앞에 x 앞에 있는 요 계수로 좀 나누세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4x는 자, 3으로 나누고 있는 중인데 넘긴 다음에 3으로 나눌게요. 3분의 2. 괜찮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요거 반의 제곱이 들어가야 돼요. 반의 제곱. 자, 3분의 4의 반은 3분의 2잖아. 그지? 제곱하면 9분의 4가 되겠죠. 이쪽도 똑같이 9분의 4를 씁니다. 자, 그러면은요, x 마이너스 3분의 2 제곱이 되고요. 여기는 9분의 6이죠. 자, 그럼 9분의 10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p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고요. 자, 여기서 q는 얼마가 되냐면 9분의 10이 되겠습니다. 그죠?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통분을 살짝 하면 마이너스 6 되고요. 분자가 플러스 10 되니까 정답은 9분의 4가 답이 되겠습니다.